73번 봅시다. 포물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뭐 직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선생님이 그냥 임의로 그렸어. 이렇게 그렸을 때 AB에 대해서 AB 길이가 10일 때 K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 접선 문제는 아니니까 정의를 이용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잡은 길이랑 이렇게 잡은 길이가 똑같을 거고 요렇게 잡은 길이랑 요렇게 잡은 길이가 똑같겠죠? 이거는 정의에 의해서 똑같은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을 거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을 거예요. 그러면 나는 지금 뭘로 풀어야 되냐면 좌표로 풀어야 되겠지. 좌표로. 일단 좌표로 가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, 내가 이 포물선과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의 연립한 거의 x좌표, 연립한 거의 x좌표가 ab의 x좌표가 되겠죠? 그러니까 연립을 일단 먼저 해볼게. Y 대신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의 제곱은 4x가 될 거니까 4x제곱 좀 암산하면은 마이너스 4x에 k 플러스 1 플러스 k제곱 equal 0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원래는 내가 그 포물선의 좌표를 잡을 때 x좌표보다 y좌표 기준으로 잡는 게 좋다고 그랬는데 y좌표를 기준으로 선생님이 풀어보니까 x좌표가 제곱이 돼 2차식이 되고 그거를 또 집어넣으면 4차식까지 막 돼버려서 식이 좀 복잡한 것 같더라고. 그래서 그냥 a의 x좌표를 small a라고 잡고 b의 x좌표를 small b라고 잡을게요. 그럼 결국 여기에 2차 방정식의 해가 a, b가 될 거니까 결국 두 근의 합, a 플러스 b는 k 플러스 1이 될 거고 두 근의 곱 ab는 4분의 k제곱이 될 거예요. 어쨌든 이렇게 식이 두 가지가 나왔고요. 식이 두 가지가 나왔고, 그래서 a의 y좌표도 그래서 포물선의 식으로 넣어주지 말고 그냥 직선의 식으로 넣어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k 이렇게 넣을게요. 왜냐면 루트 나오는 게 부담스러우니까. 그래서 얘도 2b 플러스 k 이렇게 둘게. 오케이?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쓸 거는 정의를 이용하시면 되겠죠? 여기 길이가 1이고 여기 길이가 a니까 근데 딱히 정의를 쓸 수가 없겠네. 정의를 쓰는 걸로 안 되겠네요. 그냥 이 길이가 10이다 이거를 이용하셔야 되겠네. 그래서 두 번째 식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a-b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a 플러스 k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2b 플러스 k 중괄호를 쳐야 되겠다. 얘 제곱이 100 되겠죠? 제곱하면 되니까. 어쨌든 어이구. 그래서 A-b의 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2a 플러스 2b의 제곱이 100되니까 5a-b의 제곱이 100 돼서 결국 a-b의 제곱은 20이 될 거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식이 지금 3개가 나왔죠. 미지수가 3개니까. 그럼 곱셈 공식 변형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a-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4ab 이걸 쓰시면 되겠죠. 얘는 20 되고 얘는 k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k제곱 2k 플러스 1에 마이너스 k제곱이 20 될 거니까 k제곱 날라가면서 k 값은 2분의 19 해가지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